인도 사람 나랑 셀카 찍었어.
에이.
Smoke the gun, smoke the
안 보여줘도 되니까 찾았어.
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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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안 보여줘도 되니까 이런 사람.
smoke the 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제 다음에 K컬처 뭐가 인기가 많을까?
술 게임인 것 같아.
솔직히 너무 안 좋아해. 아,
우리 추세나요? 왜, 왜 갑자기 치킨에 맥주가 생긴 거죠?
일 시켜 먹으려고 뇌물이에요 이게? 맞아요. 아하, 이거 그냥 맛있게 먹으려고 했는데
우리 살 빼려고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는데.
오늘 알베르토가 지금 녹화 네 개 끝나고 지금 온 거야 이게. 아, 아, 두 개 했어?
네 개 아니고 두 개 같이 했어, 다니엘.
아, 두 개씩 두 개씩.
하여튼 과해.
<laughs> 줄일게, 줄일게.
아, 어, 인도 잘 갔다 왔어?
아, 너무 좋았어 사실. 아, 인도 가니까 한국의 요즘 culture가 얼마나 인도에 퍼지는지 제대로 내가 실감하고 왔어.
어, 진짜?
공항 내리자마자 인도 사람 나랑 셀카 찍었어.
어이.
순간 바로 앞에야. 그 증거가 있어.
와, 이거 바로 매니저님 불러. 이거는 이거 확인해야 돼.
이야, 나 진짜 와.
확인해야 돼 이거.
음.
왜 셀카 찍었어?
알아보니까 삼오사.
에이.
인도 사람이 형이랑 사진 찍었.
인도 사람이 공항에서
그렇지. 공항에서 딱 나오고 있는데 럭키 형님, 럭키.
와, 전화하는 척도 하고 멋있다.
와,
이것도 그렇고 인도에서 K치킨이 난리야 지금.
진짜?
한국 치킨이?
지금 닭이 얼마나 난리 나냐면은 옛날에 인도 닭은 어떻게 우는지 알아?
몰라.
꼬꼬루꼬 꼬꼬루꼬 울었거든. 근데 요즘 인도 닭들이 꼬끼요 꼬끼요 이렇게 울어요.
<laughs> 인도에서 서울하는 거 아니야?
이미 늦었어.
와, 놓쳤네.
그리고 지금 인도 젊은이들이 매일 이제 먹방하는 것도 따라하고 싶고 춤도 따라하고 싶고 이런저런 챌린지가 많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문화지. 사실 옛, 옛날에는 육십 년대 뭐 로마의 유희에서 오드리 헵번 젤라또 먹고 하니까 다들 갑자기 젤라또 먹고 싶고.
그래서 이번에 인도 갔다 오면서 떠오르는 생각했는데 글로벌 스타를 되려면은 이런 숏폼, 이런 틱톡 이런 거 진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된단 말이야.
안 될 것 같아 우리.
아, 그거는 맞는데 그래도 도전해야 된단 말이야.
나는 나는 보는 거 좋아해.
어떤 거 봤어? 주로 최근에 뭐 오는 거 있어?
요즘 김밥 대박이잖아. 냉동 김밥.
그렇다면서
너무 재밌어. 그 뉴욕 공식 어디서 김밥 만드는 영상도 만났고 봤어? 어머님이랑 따님이랑 봤어 봤어 냉동 김밥 먹고 먹어봤어?
딸님이신.
난, 난 먹어봤어.
어, 어때 어때?
냉동 김밥 맛있어. 난, 난 싸웠을 때 우리 와이프 리액션이 거기 영상 아주머니 리액션이랑 똑같았어. 우리 와이프 냉동 김밥? 이런 거 왜 싸워? 이거 버리겠는데? 먹어봤더니 너무 맛있는 거야.
나는 솔직히 뭐 치킨, 뭐 김밥 이런 거는 막 엄청 열정하진 않은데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한국 처음 왔을 때부터 완전 좋아하는 거 뭐냐면은 화채야, 화채.
진짜?
근데 화채도 요즘은 영상 때문에 화제되는데 이제 또 수박 썰어서 막 여러 가지 과일이랑 같이 화채 만들잖아.
그 해시태그로 뭐 일억, 일억 해시태그인가? 어, 인기 제일 있는 거.
화채가
미국 지금 제일 인기 있는 K푸드야.
예전에 우리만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그런 한국 어떤 문화 또 제품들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틱톡 통해서 널리 퍼지면서 사람들이 그거 알게 되고 그건 이제 결국 또 사업으로 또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많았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김, 김밥 봐봐. 지금 품절이라고 했잖아.
그 김밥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마키라고 불리기도 했잖아. 근데 지금은 아예 그냥 김밥이라는 어떤 단어를 딱 이제
맞아.
화채도 그냥 외국인들은 알파벳으로 화채라고 쓰잖아.
맞아.
한국 문화가 완전 한국어의 표기법에 따라서 그 유명해지는 게 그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옛날하고 확실히 다른 점인 것 같아.
그 얼마 전에 이번에 스우파 시즌 투에 스모크라는 노래로 안무를 했는데 혹시 본 적 있어?
어, 봤어, 봤어.
나 뭔지 몰라.
나도 저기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 투에서 봤는데
언제 봐, 둘이서.
알베 안 봤으니까 잠깐 보여줄 수 있어?
난
스모크 챌린지 한번 보여줘.
Smoked가 그, 그런 거 아니야? Smoked가 뭐 smoked.
그 물론 이게 편집이 되겠지만은
안 보여줘도 돼. 내가 찾아서 알고.
그게 그게 나을 텐데.
내가 딱 여기 보면 돼.
근데 처음에 시작 부분이 너무 멋있어. 딱 이렇게 첫 번째 안무가 이런 거야. 슉, 슉, 슉. 그 다음에 손 이렇게 해서 난 나 나 나 아 열이 아파. 아 안 알고 그랬어. 안 알고 그랬어.
나 나 그 동작이 좋았어. 이제 그 안무 중간에
난 안 보여줘도 돼. 나 영상으로 보면 돼.
Smoked 뭐 이렇게 돼 있어.
이거는 진짜 길거리에 술, 담배 지금 아 정말 집에 들어가세요. <laughs>
이게, 이게 스모크 챌린지야?
어? 아, 그러니까 안무야, 안무, 안무인데, 아, 그러니까
이게 스모크 챌린지야?
난,
<laughs>
<laughs>
뭐 우리가 아까 스모크 챌린지 했지만은 slick back challenge라고 혹시 봤어?
어떻게 알아, 이거? 몇 살이에요?
엠지 엠지 난 한국에 태어난 게 구십이 있는데 그 전에 그거 좀 뺍시다.
아, 한국 생활에 구십육 대 시작했지, 그치?
그렇지. 되게 알고리즘에 많이 올라오거든.
뭐야, 슬리프.
요즘 사람들에게 moonwalking 같은 존재야. 우리가 어렸을 때 한 번씩 우리 우리 한 번씩 자 moonwalking go go.
와, 마이클 잭슨 다 해봤지? 난 지금 저 기억 안 나는데. 근데 예전에 이런 것도 했잖아.
아 맞아.
끝까지 앞으로 가는 거.
이렇게.
지금 안 되는데.
나는 moonwalking 되게 잘해. 딱 이게 시작이야 이게.
어, 해봐, 해봐, 해봐.
짝. 아우 씨. 따라란딴 따라란딴 아우 따라란.
어디서 좀 잘한다.
근데 slick back는 약간 몸이 떠 있는 거야. 슬립 슬립 슬립.
그냥 제가 볼게요.
봐, 봐, 봐.
아, 이게 빨라. 와, 미친 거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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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니우가 봐봐.
자, 자, 자. 아, 강강술래 맞아.
강강술래 같기도 해. 우리, 우리 강강술래 이해시킬까?
오늘은 강강술래네요. <laughs>
아.
아니, 그리고 사실 신기한 게 이거잖아. 옛날에는 유명해질 수 있는 사람들이 결론 연예인밖에 없었는데 지금 누구나 자기만의 분야, 자기만의 약간 장기자랑 같은 거지, 자기만의 특기 남한테 보여줄 수가 있고 알릴 수가 있으니까 엔터테인먼트 문화 약간 뭔가 계속 성장되고 다양해지는 것 같고, 한국인 중에 틱톡 통해서 엄청 유명해진 게 가야금 연주하시는 분, 그분이 엄청 유명해져가지고 지금 뭐, 뭐 해외도 나가서 공연도 하고, 알지 모르겠지만 이탈리아 사람인데 가비라메라고 음.
오, 알지, 알지, 알지.
말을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 이거, 이거 알지.
어, 가비도 엄청 유명해졌어.
이태리 사람이야?
이탈리아 사람이야.
어. 인도에도 유명한 틱토커들은 이제 발리우드 진출도 하고 유명한 방송에도 섭외가 되고 완전 슈퍼스타 대접받는 사람도 꽤 많아.
발리우드 춤 장난 아니겠다 또.
그렇지.
아니 그리고 얼마 전에 사실 몇 달 전인 것 같은데 샵 가서 우리 아침에 이제 헤어 메이크업 받잖아. 촬영 나가기 전에 멍 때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뭔가 길쭉한 거 이렇게 쓱 이렇게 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 뭐지? 했는데 스파츌라 쓰시더라고. 그래서 스파츌라.
스파츌라 뭐? 아, 빵에 뭐 치즈 발라.
어, 살짝 바르는 그래서 그치. 그래서 이거는 한국에서 처음으로 시작했다는데 이게 너무 잘 먹히니까 이제 화장을 조금 얇게 바를 수도 있고 하니까 이제 아예 화장용 스파츌라도 나왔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것도 역시 이제 그런 플랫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사실은 이 화장품, 한국 화장품이 유명해진 이유가 중에 또 하나 이거, 이렇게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자기 영상 올리고 이 외국인들은 한국 여자들 피부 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루틴 여러 개 하잖아. 그러니까 이 화장 루틴 이런 거 해외에서 신기하니까 따라하기 시작하고 결국 이런 스파츌라 같은 도구도 유명해지고.
이런 이런 작은 꿀팁들이 되게 사람한테 큰 도움이 되거든, 이게.
그럼 그럼 그럼.
무조건 이런 게 도움이 된단 말이야, 이게.
맞아, 정보야. 공유할 수 있는 좋은 정보야. 근데 나는 진짜 신기한 게 옛날에는 사실 다른 나라의 문화 알고 싶으면 그 나라 여행할 수밖에 없었잖아. 티비에서 다큐 정도 볼 수 있는데 그게 사실 다르잖아. 근데 이번에는 틱톡 같은 플랫폼 통해서 전 세계 문화들을 다 접할 수가 있으니까 너무 신기해. 그리고 그거 어떤 피디 만든 다큐 아니고 진짜 일반인들이
사실 트렌드라는 게 뭐 트렌드이다 보니까 빨리 또 변하고 하잖아. 근데 요즘은 이런 트렌드가 빨리 바뀌는 거 우리가 보면서 또 소비하잖아. 소비자가 되는데 소비자 되면서도 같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거야.
지금 알베랑 다니엘 얘기를 틀어보니까 이제 다음에 next K-culture 뭐가 인기가 많을까? 뭘 하면 될까?
이제 K푸드가 어느 정도 이제 알려지기 시작했잖아. 사람들이 캠핑이라는 문화를 전 세계적으로 또 즐기는데 이제는 또 그거 한국 음식이랑 결합해서 한국 사람들이 캠핑 갈 때 뭘 먹을까?
어떻게 꾸밀까?
어떻게 꾸밀까?
캠핑 꾸미는 게 또 하나의 되게 낭만이잖아, 사실.
어. 그것도 하나의 어떤 새로운 문화 될 것 같고.
K-캠핑. 그리고 엠비티아이 때문에 내가 얼마 전에 인도 갔다 왔잖아. 엠비티아이를 알려주니까 친구들이 와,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한국 통해서 이런 문화를 또 알게 되더라고, 이런 거.
누가 영상을 활용해서 엠비티아이 알릴 수 있으면 엠비티아이 바로 알려질 것 같고, 나는 사실 틱톡에서 대박 날 수 있는 음식이 하나 있어. 도리뱀뱀. 그 도리뱀뱀이 왜냐면
잠깐만, 내가 오늘 가서 영상 하나 올리고 올게. 아, 내 거인데 이거.
왜냐면 왜냐면 한국에서도 그렇게 유명하지 않지만 일단 만들기가 쉬워.
아하.
그리고 예뻐. 이게 내 생각에는 화채 그 다음에 대박 날 K-food 도리뱀뱀.
나는 얼마 전에 인도에 e스포츠 때문에 갔다 왔잖아. 음. 요즘 사람들은 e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아서 그렇지. 이렇게 딱 우리가 이렇게 찍어서 올리면은 난리 날 것 같아요.
아, 피씨방. 잘, 그러니까 e스포츠 잘 알 수 있는 피씨방 같은 거. 운동을 위해서 테니스 코트에 있어야 되는 것처럼 e스포츠 하려면 피씨방 필요하니까. 근데 해외에 잘 없잖아, 사실.
그리고 또 하나는 술게임인 것 같아. 술게임.
그게 너무 안 좋아해. 그거 아저씨야.
자꾸 그 안에 있는 아저씨를 잠깐 좀 주무시라고 그래. <laughs> 자꾸 일어나시네.
그러니까 도리뱀뱀은 사실 정어리로 할 수도 있고 나라마다 그 생성으로 프라이팬 누구나 다 알잖아. 동그랗게 그렇게 세팅해가지고 그 다음에 뜨거운 오일 튀기면 돼. 거기에다가 어, 한국 양념장 이렇게 발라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외국인들은 그냥 마요네즈로 먹어도 되고, 그리고 해외에서 유명해질 것 같은 한국 양념, 간장, 마요네즈, 청양고추. 나 너무 좋아해.
아, 그치.
나, 나 너무 좋아해.
너무
도리뱅뱅 그거 저, 이렇게 찍어가지고 거기랑 폭탄주나 한국 칵테일 같은 거.
알베가 말하는 게 해외에서 만들기 쉬운 게 뭐냐면은 해외에 간장이 있지, 마요네즈 있지, 청양고추가 있어.
그렇지. 그렇지. 다 있지.
고추가 있는데 청양고추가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뭐 이태리 밀라노 고추가 있겠지.
뭐 우리 페페론치노 있고 뭐 다 있지.
도리뱅뱅이 나오니까 안주가 있으면 또 술이 있어야 되잖아. 나는 K 칵테일. 그러니까 우리가 흔하게 먹는 소주나 맥주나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은 한국은 약간 재밌게 이거를 믹싱하는 게 있잖아. 맥주병에다가 이게 따지 않고 이렇게 하면은 약간 하나의 퍼포먼스가 되니까.
아, 약간.
뭐 예를 들면 하나의 코스로 여기서 도리뱅뱅 밥 먹고 K 칵테일 만들어서 술도 마시고 또 이제 다 먹었으면은 이제 또 놀아야 되잖아. 그치, 그치. 가족끼리 놀아야 되잖아. 그래서 K놀이, 윷놀이로 가자.
야, 윷놀이.
아, 이 노래 좋지.
독일에 비슷한 보드게임이 있거든. 음. 거의 룰이 거의 똑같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사람아 화내지 말아라 라는 게임이야.
우리도 똑같아.
아, 그래?
화내지 말아라. Non ti arrabbiare.
어, 맞아. 어.
그거 원래 인도 게임이야.
아, 진짜?
루도 루도 루도.
원래 인도 게임이야, 그거.
야, 여기 중에 하나만 성공해도 우리가 대박 나는 거야.
그리고 오늘 사실 오늘 보고 아 이게 좀 몇 개 올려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
그렇지.
아무튼 이제 요즘은 우리가 소비자이자 또 같이 참여자 되는 거고 이런 글로벌 플랫폼 통해서 정말 또 한국 문화를 많이 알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니까 내가 볼 때 앞으로는 사람들이 더 한국에 대한 관심 더 많이 가지고 틱톡을 통해서 서로서로 더 교류하는 그렇죠. 그런 문화가 됐으면 좋겠네요.
또 다니엘 또 틱톡 위주로 스스로 음악 하나만 음악 내봐.
나 최근에 이제 또 신곡
이름이 뭐였지?
아, 진짜?
이름
They Smiled. 독일 유머에 대해서 결국 웃어졌다?
결국에 터졌다.
아, 너, 너 깨끗한 노래야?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사실 굉장히 슬픈 배경이 있는데
아
아이고.
아무튼 삼오사도 틱톡처럼 또 더 많이 유명해졌으면 좋겠네요.
맞아. 아 맞아. 요즘이 우리 세 명 다 바쁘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몸 잘 챙기고 무엇보다 앞에 뭐 먹으면서 이거 하니까 되게 좋네.
우리 내가 여자 우리 저희가 곧 유명해질 한국만의 문화들은 진짜 유행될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제 생각에는 우리 맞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러분들도 추천한 이런 아이디어가 있다 그러면은 직접 올려주시기도 하고 저희들한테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가능하면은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아. 맞아 맞아.
자, 우리 또 만나요. 안녕.
안녕.